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과거 체코 주재 북한 무역부 대표를 지낸 탈북자인 김태산 남북 함께 국민연합 대표가 최근 화제 영화 건국전쟁을 본 뒤 대한민국에는 나라를 결단내려는 종북 역적과 자기의 것도 지키지 못하는 보수 우파가 산다라는 도발적인 내용의 글을 자신의 소셜미디어 등을 통해 공개했습니다. 김태산 대표는 특히 이 글에서 내 말을 부정할 보수 우파들은 4.19 당시 이기붕의 부통령 부정선거에는 거리도 물불을 가리지 않고 날뛰던 당신들이 지금 종북 좌파들의 부정선거에는 왜 몸을 사리는지부터 답을 해보라면서 이제라도 보수 우파들은 정신을 차리고 자신의 소중한 한 표를 잘생기고 말 잘하는 자들에게 주지 말고 진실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의 뜻을 살릴 애국자에게 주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은 이 소식과 함께 최근 권순활TV가 지난 4.15 총선 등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 및 수사 촉구와 공정한 투개표 제도로의 개선을 촉구해온 애국 세력이 선명한 자유우파 신당 등 독자적인 정치 세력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을 단독 보도한 뒤 나타나고 있는 호응과 반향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탈북자인 김태산 대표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건국전쟁이라는 영화를 본 다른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탈북인인 나의 생각을 써본다. 결론을 말하면 한국은 나라를 결단내려는 종북 역적들과 자기의 것도 못 지키는 보수 우파라는 바보들이 사는 희한한 나라라고 나는 생각한다. 종북 좌파는 물론 보수 우파들도 나를 건방진 놈이라고 욕을 하겠지만 부족함이 많은 이 탈북자의 말도 한 번쯤은 들어보라. 탈북인들은 김일성이 이승만을 얼마나 미워했고 또 어떻게 한국인들을 충동질해서 이승만을 내쫓았는지도 잘 안다. 바보스러운 한국 국민들과 청년학도들이 자기들을 살려준 이승만 대통령의 동상에 밧줄을 걸어서 넘어뜨리는 모습을 본 김일성이 얼마나 기뻐했는지도 안다. 북한은 철저하게 이승만은 반역자이고 김구는 애국자라고 선전하며 국민을 교육한다. 노동당 선전만 듣고 이승만이 정말 나쁜 줄 알았던 내가 한국에 와서 현실을 보고야 이승만은 한반도뿐만 아니라 지구의 공산화를 막은 절세 영웅이라는 사실을 알았다. 한국이 이승만 덕분에 북한 국민이 부러워하는 자유민주국가로 되었다는 것도 알았다.
그런데 왜서인지 한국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공산 독재 대신에 자유를 안겨준 이승만 대통령을 쫓아내고도 모자라 그의 업적과 이름을 지우려고 악착같이 날뛴다. 한국은 애국자는 살아서도 죽어서도 천대와 멸시를 받고 매국노는 살아서도 죽어서도 우대를 받는 부끄러운 나라다. 실내로 6.25 때 이승만 대통령이 정부를 대전, 부산으로 옮겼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지금도 선전포고 없이 동족 상잔을 도발한 김일성을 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전략상 지휘부를 옮긴 자기 대통령을 역적 취급한다. 그런 자들은 이승만 대통령이 인민군의 포로가 되고 한국이 공산화됐어야 좋아할 자들이다. 종북 좌파들은 김일성은 후퇴를 못한 인민군은 버리고 자기 혼자 강계 만포를 지나 중국 즉 외국으로 튀었는데 그것은 모른 체하고 자기네 대통령만 부산으로 튀었다고 욕을 한다. 또 웃기는 것은 이승만이 상해 임정의 초대 대통령이었다는 사실은 숨기고 김일성과 소련의 주구로 전락한 김구만이 임정의 대통령이고 애국자라며 둥둥 띄운다. 한국의 배신자 김대중의 동상과 기념관은 즐비한데 애국자 이승만은 아무것도 없다. 오히려 이승만 기념관은 괴물 기념관이라며 그 건립을 반대하는 이종찬이 대통령의 뒷배를 타고 광복회장을 헤쳐먹는 해괴한 나라다. 그뿐인가, 대한민국을 반대하는 폭도들이 국가의 무기고를 털어서 무장하고 방송국과 국가기관들을 점거하고 정치범 교도소를 습격하고 국군과 국민을 사살한 사건을 민주화운동으로 둔갑시킨 거꾸로 가는 나라다. 이제는 그 폭도들과 가짜 유공자들이 득세하여 진실을 밝히려는 애국자들을 법정에서 심판하고 감옥으로 보내는 나라가 되었다. 이것이 바로 자유를 부르짖으며 거리로 달려나가 이승만을 내쫓은 한국 사람들, 바로 당신들이 만든 지금의 대한민국의 진면모다. 대한민국은 완전히 종북 좌파들의 세상이다. 그자들은 자기들에게 유리하게 법을 만들고 그 법을 집행하며 그들이 청년 학생들을 북한에 충성하도록 교육도 하고 그들이 언론을 거머쥐고 국민을 바보로 만들며 또 그들이 군대를 장악하고 군을 주적도 모르는 허수아비로 만들었고 국가의 공권력을 쥐를 못 잡는 바보 고양이로 만들었다. 결국 종북 역적들은 대한민국을 북한 김씨 가문을 살려주고 보호해주는 북한의 위성국가로 만들었다. 이승만의 장기 집권을 반대해서 싸웠다고 자랑하는 종북 좌파들은 80년 동안이나 장기 집권을 하는 김일성 가문에게는 왜 충성하는가라는 이 탈북자의 물음에 답을 할 자신이 있는가?
그렇다면 보수 우파들은 나라를 위하여 무엇을 했는가? 보수 우파들이 한 것이 있다면 똥과 된장도 구분을 못하고 간첩들과 종북 좌파들에게 속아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반대 데모에만 쫓아다녔거나 자기 살궁리만 했다. 그리고는 나라의 후대 교육과 국민 교양권도 나라의 법도 정권도 모두 종북 역적들의 손에 넘겨주었다. 아직도 보수 우파들은 정신을 못 차리고 5.18의 진실이 담긴 스카이데일리 신문을 보았다는 죄로 인천시 의회 의장을 출당 해임하고 5.18 정신을 헌법에 넣겠다는 국민의힘당을 거대 여당으로 만들어줘야 한다는 어리석고 멍청한 인간들이다. 그러니 종북 좌파들이 아무리 부정선거를 해도 바로잡을 자가 없다. 지난날 보수 우파들의 손으로 키워준 자들이 모두 쓰레기들 뿐인데 누구를 탓하겠는가? 나의 말을 부정할 보수 우파들은 4.19 당시 이기붕의 부통령 부정선거에는 그리도 물불을 가리지 않고 날뛰던 당신들이 지금 종북 좌파들의 부정선거에는 왜 몸을 사리는지부터 답을 해보라. 이제라도 보수 우파들은 정신을 차리고 자신의 소중한 한 표를 잘생기고 말 잘하는 자들에게 주지 말고 진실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의 뜻을 살릴 애국자에게 주라. 이렇게 탈북자인 김태산 씨가 강조했습니다. 김태산 씨의 오늘 글 중에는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동의하시는 부분도 있고 조금 선뜻 동의하기는 어려운 부분도 있고 아마 여러 가지 평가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만 한국의 종북 좌익 세력들에 대한 엄중한 비판, 그리고 그런 문제를 심각하게 인식하지 못한 한국의 보수 우파들에 대한 따끔한 충고, 그리고 이번 선거에서 진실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의 뜻을 살릴 애국자에게 표를 주라. 이런 부분들은 아마 대체로 권순활TV 시청자라면 공감하실 수 있는 내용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음은 4.15 총선과 인천 연수을 재검표 이후 꾸준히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운동을 벌여온 애국 세력에서 최근 적극 검토하기 시작한 우파 신당 등 독자적 정치 세력화 움직임을 권순활TV가 단독 보도한 뒤 반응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정치 세력화 움직임과 관련해 우리가 눈여겨볼 인사 중 한 명인 박주현 변호사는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부정선거 세력과의 투쟁은 제2건국전쟁, 비례우파 정당으로 원내 진출하고 자유대한 세우는 기적의 시작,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박주현 변호사가 비례우파 정당으로 원내 진출, 이 표현을 공개적으로 쓴 것은 독자적 정치 세력화 움직임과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박 변호사는 이와 함께 부정선거 척결, 한미동맹 강화, 백신 진상규명 및 피해자 구제, 이승만, 4.3, 5.18 등 역사 진실 세우기, 동성애 조장법 반대, 비례정통 우파 정당이 가야 할 길, 이런 글도 올렸습니다. 이 부분은 아마 만약에 앞으로 독자적 자유우파 신당이 만들어질 경우에 그 정당의 핵심적인 정강 혹은 정책이 이런 부분이 되어야 한다고 박 변호사가 자신의 생각을 밝힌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 권순활TV의 관련 영상에도 많은 댓글들이 올라와서 자유우파 독자 신당 움직임에 환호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몇 가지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황교안 민경욱 대표가 창당한다면 국힘당에서 탈당합니다. 이런 댓글이 올라왔는데 지금 이 방송을 만들고 있는 시점에서 무려 200개 가까운 좋아요 댓글이 이 댓글에 붙어 있습니다. 먼저 황교안 민경욱 대표가 창당한다면 국힘당에서 탈당합니다. 이런 댓글이 올라와 있는데 아마 현재 국민의힘 책임당원으로 보입니다. 이 댓글에는 좋아요 표시가 180개 이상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또 황교안 대표님을 내세워 새로운 당을 만드는 것에 찬성합니다. 정통 보수를 살려내야 합니다. 지금 국민의힘 당은 불안한 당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정통 우파가 세워진다면 많은 애국 시민이 도울 것 같습니다. 이런 댓글도 눈에 띕니다. 또 국힘당 절대 못 믿는다. 보수우파 총집결하여 선거혁명을 하자. 이런 댓글에도 거의 190개 가까운 공감이 지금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또 새로운 우파당 적극 지지합니다. 지금 찍을 당이 없습니다. 황교안 총리님, 민경욱 의원님, 도태우, 박주현 변호사님들이 주축이 되어 새로운 당을 만들어 주십시오. 이런 댓글도 눈에 띄고 자유우파 신당 창당 지지합니다. 또 선명한 우파 정당 적극 환영합니다. 이런 댓글들에도 많은 공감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국짐과 한동훈은 국민 앞에 석고대죄해라, 좋은 말 할 때, 이런 댓글도 있었고 꼭 그렇게 자유민주당과 연합하여 속히 추진해 주십시오. 제발 부탁합니다. 이런 댓글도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참고로 자유민주당과 자유통일당 간의 합당 또는 선거 연대 그런 목소리가 최근에 나와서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자유민주당 측에서 이와 관련해 최근 자유통일당과의 접촉 움직임을 공개했습니다.
자유민주당에 따르면 자유통일당의 실질적인 지도자격인 전광훈 목사가 자유민주당과의 선거연합 또는 합당에는 부정적인 태도를 취해서 현실적으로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의 합당 또는 선거연합은 어렵게 됐다는 것이 자유민주당 쪽의 설명입니다. 물론 이와 관련해서 자유통일당 쪽에서의 구체적인 이야기는 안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양측의 입장을 들어볼 필요는 있습니다만 일단 자유민주당 측에서는 최근 그렇게 밝혔다는 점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신당 창당 적극 지지합니다. 선거 부정 제대로 바로잡지 못하는 정당은 집권정당 될 자격이 없습니다. 이런 댓글과 선거 정의를 바로 세우는 신당 창당 찬성합니다. 진정한 보수 우파가 대다수 결집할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댓글도 눈에 띕니다. 또 선명한 우파 정당이 절실합니다. 윤석열 한동훈은 안 됩니다. 이런 댓글도 눈에 띄고 새로운 우파 정당 부정선거 진상조사당 지지합니다. 이런 댓글도 보입니다. 또 진정한 자유우파가 생겨서 지지할 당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댓글도 있었고 국힘당 손절했습니다. 투표할 정당 만들어주세요. 기권하기 싫습니다. 이런 댓글도 보입니다. 지금 이분 말씀대로 기권하기는 싫은데 현재 정당 구조에서 투표할 정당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국민도 적지 않아 보입니다. 특히 그동안 4.15 총선 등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과 공정한 선거제도로의 개선을 촉구해온 애국시민 중에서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이런 분들을 중심으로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 등을 전면에 내세운 선명한 자유우파 신당이 만들어지기를 희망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그 밖에도 많은 댓글들이 비슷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물론 구독자, 시청자들 중에는 어쨌든 지금 현재 국민의힘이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많지만 막상 이번 총선에서는 어쨌든 국민의힘을 중심으로 그렇게 가야 되지 않겠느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관련 영상에 올라온 댓글의 압도적 다수는 지금 같은 식의 국민의힘에는 기대하기 어렵다. 따라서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 등을 전면에 내세운 선명한 우파 신당, 독자적 정치 세력화에 찬성하고 있는 분들이 좀 더 많아 보입니다.
물론 아직까지 선거 때까지 조금 시간이 남았고 정치란 것이 생물과 같은 것이어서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뭔가 꿈틀거리고 있는 움직임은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댓글 중에는 또 권순활 대표님 항상 신속한 소식과 진정한 자유민주주의를 위한 노력을 응원합니다. 공정한 선거가 민주주의의 기본입니다. 라면서 권순활 TV를 격려해 주신 구독자도 계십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의 성원이 있기 때문에 권순활 TV는 지금까지 약 3년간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그래도 꿋꿋이 버텨낼 수 있었다는 점을 생각하면서 항상 여러분들에게 고맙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